<laughs> 잘한다, 시온아. 아니, 하던 거 해봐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잘하네, 시온이 이제. 어? 껌이지, 껌. <laughs> 아, 진짜 웃겨. <laughs> 시온아, 잘한다. <laughs> 아, 잘한다. 아우, 잘한다. <laughs> 아, 귀여워. 시온아, 한 바퀴 빙글빙글 돌아. <laughs> 아, 귀여워. 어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신나, 아이고, 신나. 시온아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아이고, 신나, 아이고, 신나.